조금 왔는데 안 오네. 오늘 비가 온다고 예보에는 있는데 지금은 안 오네. 세차를, 이게 비가 완전 황사라 차가 완전히 그냥 황토색이 됐는데 세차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내일 해야 되겠다. 내일은 클린푸드 라이브 한번 할까 생각 중이야. 그래서 내일 헬토 친구들이랑 우리 동네 교회 가기로 했거든. 둔촌교회. 둔촌교회 갔다가 집에서 내가 브리또를 해주기로 했는데, 통밀 브리또. 그래서 어떻게 맛있게 하는지 한번. 아, 근데 요리 실력이 갑자기 떨어졌어. 내일 맛있게 해야 될 텐데. 일단 좀 맛있게 요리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주려고 한번 노력해볼게. 잘했었는데, 작년 요리를 잘했었는데. 언니 안녕. 요리 감이 아예 떨어져 버렸어. 하여튼 내일은 다 같이 교회 갔다가. 근데 등록도 안 했는데 전도해도 되나 모르겠네. 그냥 난 그 둔촌동 교회라고 우리 동네 조그만 교회인데 마음에 들더라고 나는 설교가 일단은. 뭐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지금은 좀 마음이 내가 좀 더 열리고 그런 것 같아서. 근데 오늘 길이 엄청 막히네. 뭐 헌금이야. 본인의 마음으로 하는 거니까. 안 해도 되고 내가 볼 때는 안 해도 되는데 이제 마음이 가는 곳에 또 돈이 가는 곳에 마음이 가고 하니까 다녀보면서. 근데 뭐 진짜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치킨 한 번 사 먹을 돈 대신에 내가 그 정도는, 그러니까 뭐 이런 내가 그냥 예를 드는 거야. 아, 나 치킨 사 먹을 바에는 쓸데없이 치킨 한 번 사 먹는 거 참고 그거 그냥 헌금을 할까? 요 정도의 마음이면, 아니면 내가 술 한 잔 일주일에 술 한 잔 하느라고 5만 원 썼었는데 그거보다는 내가 그래도 헌금하는 게 나을까? 약간 이런 태도가 좋은 것 같아. 근데 뭐 그런 게 없어. 그냥 진짜 아끼고 아껴서 살고 돈이 여유가 없으면 진짜 뭐 나중에 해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뭐 교회라는 게 이제 나는 대형교회 가기 싫은 게 헌금하기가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 왜냐면 아니 돈이 남아 돌아가지고 건물 이렇게 송파에 빌딩 짓고 이러는데 여긴 돈이 필요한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물론 이제 뭐 하나님께 드리는 거라고 하는데 이게 저 사람들 배불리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 그래서 근데 여기 오니까 아기자기하게 작은 교회잖아. 야, 담임 목사님 이렇게 성도들이 없는데 풍족하게 사실 수 있을까? 아, 맛있는 거 드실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이 되니까 뭔가 헌금을 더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헌금이 아니라 아, 요번 주에 목사님 사모님 천혜향 한 박스라도 좀 사갖고 갈까? 약간 그런 마음이 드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교회도 이제 내가 11조 얘기를 했지만 옛날에 이제 지파가 12지파가 있는데 레위 지파는 일을 안 하고 제사만 지내는 거니까 사역자인 거지. 그러니까 사역자들은 먹고 살 수가 없으니까 다른 지파에서 10의 1을 걷어가지고 레위 지파한테 준 거야. 그게 이제 11조거든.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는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 이제 사역자들은 오직 그 하나님 말씀 전하는 일을 하니까 그야말로 십시일반 걷어서 열심히 해달라는 의미로 이제 걷어서 드린다고 봐야 되는 거지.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 그래서 11조의 의미도, 그러니까 난 대형교회 가서 내가 더 어렵고 내가 더 교회가 더 부자인데 내가 이거 그러니까 레위인이 예를 들어서 돈을 제일 잘 벌어. 막 사람들이 10에 막 1조가 아니라 10명이 아니라 다른 지파는 막 50개 지파에서 계속 주니까 지금 한 지파는 가뭄이 와가지고 굶는데 레위 지파는 막 부자야. 근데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해보면 사실은 좀 그렇거든. 그래서 좀 나는 그래서 아, 내가 헌금을 하고 11조를 하고 이런 것도 진짜 필요한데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었어. 아, 그러면 근데 모르지. 뭐 이게 엄청 부자이실 수도 있는데 둔촌동 교회가 내가 볼 때는 그래도 새벽 예배 또 매일 열심히 하시고, 담임 목사님도 매일 5시에 새벽 예배 하시고, 그 뭔가 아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뭔가 진짜 그래도 경제적인 어려움은 안 겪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좀 들잖아. 근데 뭐 오른교회 오른교회 자꾸 얘기해서 미안한데 뭐 엄청 훌륭한 교회니까 나 같은 사람이 얘기하는 게 뭐 별 지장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 뭐 새벽 예배도 뭐 담임 목사님도 안 나오고 뭐 누가 누군지 그러다 보니까 그냥 어차피 뭐 기업처럼 잘 돌아가잖아, 그치? 휘황찬란하게 해서 뭐 잘 돌아가고 있으니까 굳이 내가 뭐 헌금하는 것도 감흥도 없고 10,000원을 하든 10만 원을 하든 그야말로 뭐 별 그게 없는 거지. 근데 작은 교회는 한 사람이 10만 원 하고 20만 원 하고 이러면 그게 얼마나 또 생활에 보탬이 되겠어. 그게 모여지면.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 나는. 그래서 근데 내일은 일단 나도 헌금도 좀 하고 기쁜 마음으로 헌금도 하고 전도도 하고 하려고. 근데 교회는 잘 찾아야 돼. 헬스클럽 잘 찾아야 되는 건 똑같아. 그러니까 정하기 전에 자꾸 가보고, 나도 오른교회도 가보고, 요번에 내가 올해 들어서 하나 둘 셋, 이제 네 번째 교회거든. 네 번째. 네 번째 교회만에 찾은 거야. 출석 교회를 네 번 가보고 찾은 거거든. 그러니까 너무 섣불리 정할 필요는 없고, 일단 뭐 설교지 뭐. 일단 설교가, 그리고 이게 이제 영적인 거잖아. 근데 좀 이 영의 울림이 있어야 되잖아. 뭔가 그 자리에 앉았을 때 뭐 찬양을 하든 찬송가를 하든 이게 뭔가 내 이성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물론 설교 이제 이성적인 부분은 설교가 이제 마음에 들었고, 근데 그런 거 아니더라도 이 영이 좀 울려야 되는 게 있거든 나는. 근데 이 찬송도 잘 안 나와. 이상하게 우리 교회 갔는데 내가 찬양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찬양이 잘 안 나오는 거야. 근데 여기서 딱 주일날 가서 찬송가 딱 옛날처럼 찬송가 책 펴가지고 딱 하는데 찬송이 나오더라고. 그러면서 뭔가 Good morning. 그렇지. 일단 담임 목사님이 어떤 분인가가 제일 중요하지. 그러니까 담임 목사님이 일단 목회에 헌신하고 계신 분이라는 느낌이 딱 들어야 되잖아. 그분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고 그 교회에 얼마나 애정을 가지고 있는지가 중요하지. 그러니까 일단 나는 새벽 예배 5시에 하시는 거가 일단 뭐 내 사정도 있지만 매일 또 그렇게 하시는 거가 좋더라고. 나는. 그러니까 새벽 예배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지. 나는 개인적으로 새벽 예배를 좋아해가지고 그런 기준이 이제 나랑 맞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뭐 이 동네에서 제일 좋은 교회라는 뜻은 아니야. 나한테 제일 맞는 교회를 이제 찾다 보니까 새벽 예배 시간도 고려해야 되고 담임 목사님이 난 해주셨으면 좋겠고 내 욕심이긴 하지만 물론 다 그래야 된다는 건 아니야. 근데 내가 원하는 게 이제 그렇다는 거지. 그러니까 무분할 아카데미도 마찬가지잖아. 관장님이 계속 있는 시간에 왔으면 좋겠으니까 내가 매일 나가는 거지. 예를 들어서 내가 일주일에 한 번 나가는데 무분할 아카데미를 열어놓고 내가 일주일에 한 번 나가면 그건 안 되지. 태닝 로션은 이것도 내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인데 나는 로션은 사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뭐 내가 이거 뭐 절대 맞다는 얘기는 아니야. 근데 나는 로션을 안 바르고 일단 태닝 로션 안 바르고 그냥 그 인터넷에 10,000원짜리 스프레이 로션 있어. 그냥 바디 로션. 그냥 바디 로션 그냥 뿌려. 피부 너무 그러니까 안 바를 때도 있고. 근데 내가 볼 때는 나는 태닝을 많이 해봤잖아. 그리고 진짜 뭐 부스터도 써보고 태닝 부스터도 써보고 뭐 intensify 뭐 다 써봤거든. 그냥 순간이야, 순간. 때밀잖아. 딱 태닝 된 만큼이야. 다 그냥 이 색깔 입히는 거야. 잠깐. 그 옷에 묻어나잖아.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비대? 나 월요일날 일찍 와. 운동이나 같이 한번 하든가. 6시쯤 와. 우리 6시에 운동하니까. 근데 내가 볼 때는 그냥 사기라고 생각해. 그냥 상술. 근데 뭐 날 너무 믿지 마. 나는 전문가는, 태닝 전문가는 아닌데. 나는 우리 태닝 기계도 있거든, 헬토에. 그래서 다들 내가 태닝 로션 안 바르고 하는 애, 바르고 하는 애 다 있는데, 바르고 안 바르고 똑같아. 그래서 나는 일단 태닝 로션 안 발라. 그래도 근데 너무 이제 건조해지고 이러니까 로션은 내가 바를 때가 있거든. 근데 태닝 로션은 사기라고 생각하거든. 태닝 로션 때문에 타는 거면 태닝 기계가 무슨 소용이야? 음모론, 내가 주장하는 음모론 중에 뭐 지구평평설, 뭐 달착륙 이런 거보다는 더 강력한 음모론은 내가 이거 딴 거는 농담으로 이렇게 얘기하는데, 태닝 로션은 진짜 이 기계 태닝 로션 있잖아. 브론즈는 그냥 로션 바르면 된다. 그냥 오일리한 로션만 발라도 피부 안 상하고 잘 태울 수 있다. 그렇지. 인텐시파이로 해가지고 한번 까매진 것처럼 그래도 다음날 확 가라앉아. 인텐시파이 같은 거 있잖아. 뻘겋게 되는 거 있잖아. 난 그게 너무 세게 타서 빨갛게 되는 건 줄 알았거든. 핫스토프 같은 거야. 그냥 피부를 그냥 타서 더 타서 빨개지는 게 아니라 바르고 태닝 안 해도 그거는 빨개져. 그러니까 핫스토프 같은 거 바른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약간 벌겋게 돼서 약간 막 와 이거 너무 타는 거 아니야 그러는데 오히려 태닝 로션 안 발랐을 때가 화상 입을 이게 되지. 내 경험상 얘기야. 물론 뭐 아니다 뭐 그게 뭐 더 잘 탄다 이렇게 뭐 주장하면 내가 뭐 할 말은 없는데 내 경험상 뭐 내가 아닌데 뭐 내가 굳이 돈 주고 내가 태닝 로션 샀는다는 거는 지금은 상상을 안 하니까. 그렇지. 네가 좀 그래도 지능이 좀 있나 보네. 아무래도 이상한 거야 이게. 아니 이게 타는 거면 이게 진짜 더 까매지는 거면 때 밀면은 뭐 때 밀면 안 된다 그러고 이게 무슨, 아니 태닝 피부가 타는 건데 때를 밀면 안 되면은 그러면 피부가 뭐 타는 게 그게 아니라고 생각해. 왜냐면 햇빛에서 타면은 때 밀건 말건 하얘지고 싶어도 하얘지라는데. 어? 팔에 만약에 자국 났어. 그거를 지우고 싶어도 때 민다고 팔 자국이 없어져? 아니잖아. 나는 약간, 아, 이거는 그냥 로션 팔아먹는 태닝샵에서 돈 벌라고 하는 음모다. 나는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물론 피부 보호 차원에서 한다는 거는 동의해. 보호를 해야 되니까. 너무 또 상하면 안 돼. 피부가 상하는 건 안 좋잖아. 그지? 피부가 상하는 건 안 좋으니까 피부 보호 차원에서 로션을 바르는 게 좋다. 이런 거는, 그런 것도 뭐 바르지 마라 이렇게 하는 거는 아닌데, 보호 차원이 아니라 그거를 해야 탄다. 이거는 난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지. 아이고, 헬토나 가서 좀 놀다가 가야 되겠다. 안녕. 태닝 잘해.